지방의회 의원들의 정책 분석력과 실무 역량을 높이기 위한 다양한 세미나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의정연수 전문 교수로 널리 알려져 있는 박동명 교수를 소개합니다.
박동명 교수는 국회의정연수원, 행정안전부 지방자치 인재개발원, 서울특별시의회, 경기도의회 등에서 강의하고 있으며 행정사무감사, 예산안 심사, 조례입법 및 심사 등의 주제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지방의원들의 실무 역량 강화에 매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에는 인공지능 AI를 활용한 행정사무감사 기법, 5분 발언, 시정질문, 조례 입법, 예산 분석 등에 큰 주목을 받고 있으며 이를 실무에 적용하면 시간과 노력을 그야말로 혁신적으로 단축하며 커다란 효율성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지방의회 의원이라면 박동명 교수의 강의는 이제 필수가 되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박동명 교수 연구실 또는 선진사회정책연구원에 문의하세요. 감사합니다.